이천구 년 문학사상 등단 손미 시인이네요. 이건 뭔 시예요?
이게 어디 카페에서 이 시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댓글이 많이 달리고 서로의 견해가 이렇게 충돌했던 그런 시.
선생님 어디서 이렇게 어디서 시를 이렇게 잘 찾아갖고 오세요. 근데 갑자기 시를 보니까 뭔 말인가, 무슨 연애하자고 만나자고 그런 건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시는.
네.
음, 어떻게 보셨어요?
납골당에서 <laughs> 지나간, 예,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연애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람을 보냈는데 그 사람을 잊지 못하는 그런 추억에서 만나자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시가 잘 안 풀려가지고 나는 이렇게 열심히 시를 쓰고 있는데 시가 잘 안 풀리니까 힘들다는 얘기 같기도 하고 예.
예, 예. 음. 음.
뭔가 그 내가 오랫동안 어떤 일을 하는데 뭐 보이는 성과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도대체 뭔지 종잡을 수 없을 때 팍팍하고 힘들 때 이런 심정이 될 수도 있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드는 시예요.
해골이란 것이 나와서 그렇게 봤단 말씀이죠.
네.
한번 좀 읽어볼까요? 전람회 손미. 한 번 만나요. 매일 멸망하고 있으니까. 안 그러기로 했는데 만나자고 해서 미안해요. 북반구가 흩날리는 미술관에서 등에 붙은 꿀벌은 비상구로 날려주고 한 번 만나요. 아직 돈이 없어서 미안해요. 옷에 불을 질러서 미안해요. 저는 이 시를 쭉 보면서 그 나오는 그 이미지들이 이게 이제 전람회라는 거라든가 이 미술관이라는 것도 이게 이미지를 구경하러 가는 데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한 시지 않을까 그렇게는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보면은 북반구가 흩날리는 미술관에서 등에 붙은 꿀벌은 비상구로 날려주고, 그 다음에 복음서를 읽은 세기말, 땅이 뒤집혀 생긴 아름다운 추상화, 뭐 해골, 그리고 종말을 전시하는 비엔날레 현수막이 펄럭인다면 하늘에 윙윙 벌이 쏟아지니까 경보음이 울리는 미술관, 어떤 그 탈출구 같은 거, 그것을 계속 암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북반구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저는 이걸 뭐 어떻게 봤냐면, 음, 남녀간에 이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이라도 한번 하게 한번 만나보자. 막 자꾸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하니까, 아 그래 한번 만나자. 왜 이렇게 안 만나주냐고 막 사랑을 열망하는 그런 것이 여기가 싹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저는 이걸 환경시로 봤어요.
그렇게 보이기도 해요. 환경시로.
예, 저는 이걸 그 탈출구가 없는 우리 지구에 그 비상구를 이 틔워주고 싶고 꿀벌들이 날아다니고 환경이 좋아야지 꿀벌들은 사는 것이고 그렇잖아요.
예.
그 북반구에라는 것은 또 빙하가 녹고 하고 하는 그런 것이 있고 그래서 이 시를 쭉 보면서 우리가 그 해골이 돼가는 거, 어, 그것을 지금 경고하기 위해서 그 비엔날레라든가 종말을 전시하는 비엔날레 뭐 이런 말 속에서 환경에 대한 경각심을
네. 창밖이 뿌였다. 더 이상 알아볼 수 없다.
예, 그래서 환경에 대한 경각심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 지구의 그 환경 문제에 대한 전람회 같은 거, 대기 오염, 그 미세먼지 뭐 이런 것을 지금 알려주기 위한 시냐.
예. 그러니까 아직 돈이 없어서 미안해요는 우리는 너네는 잘 살잖냐. 우리는 이제 막 공장도 짓고 하는데 돈 벌어야지 않냐.
음, 예,
개발도상국 입장에서는 이산화탄소 규제라든가 이런 게 힘들잖아요.
예, 그렇죠.
자기들이 실컷 지구 환경을 오염했는데 우리가 좀 뭐 좀 하려니까 이런 여러 가지 규제가 있어서 우리한테는 우리는 미안하지만 우리는 좀 더 천천히 하겠다 그런 뜻 같기도 하고, 예.
음. 예, 그래서 옷에 불을 질러서 미안하다는 것은 그 나무라든가 이런 걸 베갖고 계속 불을 지르잖아요. 그리고
섬유라든가 옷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만들면서 지구에 불을 질러서 지구 온난화를 더 부추기고 북극의 빙하가 녹고 사계절 녹지 않는 빙하가 계속 녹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것 같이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이미지를 쭉 보면서 어, 이게 남녀간에 사랑하기 위해서 어디 그 미술 전람회에서 만나서 우리 안 만난 사람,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만나, 한 번이나 만나보고 그 영화관이라도 가든지 전람회나 가자 그 이야기가 아니고 그,
아니 근데 그렇게도 보여요. 왜냐면 등에 붙은 꿀벌을 비상구로 날려준다.
음,
그러니까 하루하루의 삶이 이렇게 뭐야 꿀벌이 이렇게 다니면서 먹이를 꿀을 채취를 하잖아요.
음, 그렇죠.
이게 내 등에 붙은 어떤 그 걱정거리들, 아이들이라든가 뭐 살림이라든가 직장의 일이라든가 학교의 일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일들 그런 거는 다 그냥 잊고 한번 만나자.
음, 예,
어, 그런 말 같기도 해요. <laughs> 그래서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을 우선은 제가 봤던 방향인 그 환경 문제로 한번 보고 그런 쪽도 한번 보고 그렇게 한번 보게요.
음. 예.
그 한 번 만나요. 매일 멸망하고 있으니까 환경이 지금 매일같이 멸망하고 있잖아요. 지구가 이 환경 오염을 해서 그래서 한번 만난다는 것은 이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 한번 만나요.
네.
아니면은 우리가 새로운 세상을 다시 일으키기 위해서 한번 만나요. 뭐 이런 말도 이제 나는
우리의 마음과 의지, 실천을 한번 모아봐요. 이런 말 같기도 해요. 네.
예, 예. 그래서 안 그러기로 했는데 만나자고 해서 미안해요. 미국은 탈퇴해버렸잖아요. 어, 환경오염에서 그 자, 자기네 잘 살고 가장 먼저 그 지구를 오염시키고 그랬던 나라는 그냥 어, 탈퇴해버리고, 그리고 중국 같은 나라도 더 심하잖아요.
네.
지금 원래 이 환경 문제는 저 개발도상국이 먼저 지켜야 될 게 아니고 지금 산업을 이루고 이미 그것에 지구를 이만큼 오염시킨 나라들이 먼저 그 솔선수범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자기네들은 도망가 버리고, 아, 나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돼보니까 안 그러기로 했지만은 한번 제발 좀 만나서 이야기 한번 해보자. 어, 만나자고 해서 미안해요.
근데 이 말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개발도상국의 입장에서는 이 규제 이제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나는 아직 받아들일 우리 준비가 안 됐다.
예.
그러니까 규제인 거죠. 환경 규제이고 쪽에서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다 같이 줄여 나가야 되는 환경의 기준인데 그거를 왜 안 따르냐 그 이야기 같기도 해요. 이제 이 기준으로 채워주기로 했는데 지키기로 했는데 만나자고 하는 거는 너무 힘들다 일 수도 있고 나는 지킬 생각이 없다 일 수도 있고 이제 더 낮춰야 된다.
음.
어, 내가 저번에 요구한 것보다 이 상황이 악화가 되었어. 더 우리가 엄격하게 가져가자. 또 이걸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한 반발일 수도 있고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북반구가 흩날리는 미술관에서 등에 붙은 꿀벌은 비상구로 날려주고 한번 만나요. 그러니까 북반구가 흩날리는 미술관이라고 그랬잖아요. 북반구가 흩날리는 미술관이란 것은 북반구의 빙하가 녹고 이런 저그 환경 문제가 아주 심각한 어, 그런 장소에서 당신들이 그 미술관 북반구의 상황을 한번 와서 봐라.
네. 어,
옛날에 그 툰드라 지대라든가 그 대단히 이렇게 잘 자연이 보존되어 있고 그 대단했던 것들이 지금은 북극곰도 죽을 상황이 됐고 거의 못 사는 지경이 됐는데 그 미술관에 한번 와서 봐라 이것을.
네. 북반구가 갈라지고 쪼개지고 다 산산조각이 나서 흩어지고 있다.
예. 예.
날려지고 있다.
예.
네.
등에 붙은 꿀벌은 비상구로 날려주고, 등에 붙은 꿀벌이란 것은 이제 어디로 도망갈 데가 없잖아요. 이 꿀벌들도 오염 때문에 가다 가다 이제 북반구까지 가고 정말 오염 안 된 데를 찾아가다 보니까 그들을 비상구로 날려주고 한번 만나자.
네. 네.
한번 만나요. 아직 돈이 없어서 미안해요. 개발도상국들은 이제 돈이 없어서 미안하다잖아요.
네.
옷에 불을 질러서 미안해요. 계속 우리는 불을 질러야지 우리는 굶어 죽을 겁니까?
네.
당신들은 이미 다 이뤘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말이 되기도 해요, 여기서는. 그래서 사람들이 울먹이며 복음서를 읽는 세기말이니까 땅이 뒤집혀 생긴 아름다운 추상화 앞에서 봐요, 우리.
기상이변이라든가 갑자기 호주에도 일 년 내내 눈이 한 번도 안 오는 지역에도 갑자기 막 폭설이 여름에 내린다든가 물고기가 떼주고, 떼주고 죽는다든가 땅이 뒤집히는 것 같은 또 싱크홀이 갑자기 생긴다든가 이런 일들이 계속 생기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리고 세기말적인 그런 거에서 너무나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게 그로테스크한 어떤 장엄한 나와는 상관없는 어떤 광경같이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사람들이 울먹이며 복음서를 읽는 세기말이니까 이제 그 저절로 복음서를 읽어야 될 정도로 심각해지는 거잖아요.
네. 계시록에 나오는 그런 저주의 현상들.
예. 예. 그거 갑자기 그 환경 오염에 의해서 그 오존층이 파괴되면서 갑자기 그냥 그 태풍이 더 심하게 불어버리고, 그 다음에 그 해류가 제대로 돌질 않으니까 다른 데는 더 문제가 생겨버리고, 또 추워야 될 때는 더 더워지고, 비가 안 와야 될 때 비가 많이 와버리고, 그리고 또 비가 안 와야 될 때는 더 많이 와버리고 해갖고 이게 도대체 종잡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됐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복음서를 읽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땅이 뒤집혀 생긴 아름다운 추상 앞에서 봐요. 땅이 뒤집혀 생겼다는 것은 지진이 났다더니 이게 막 환경 오염으로 해갖고 완전히 그 엉망이 돼버렸잖아요.
네.
이게 추상화 앞에서 봐요 그랬으니까 우리가 잘 캐치하지 못한, 그 잘 읽어드릴 수 없는, 그렇지만은 그 앞에 미래를 위해서 그런 추상화 앞에서 봐요, 우리.
네.
당신의 해골이 얼마나 자랐는지 보여줘요. 살았는지 확인해 보려고 서로의 어깨를 건드려보는 거리에서. 당신의 해골이라는 것은 그 지구라는 해골 아니겠어요? 그 해골이 얼만큼 더 해골같이 돼 있는가, 이게 더 죽어가고 있는가, 자랐는지.
그 다음에 이 오염된 환경 속에서 미세먼지를 마시면서 사람들이 환경 호르몬에 노출되어서 얼마나 오염이 돼가고 있는가, 그거로도 이제 해고를 볼 수가 있고, 네.
사람들마다의 해골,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서로의 어깨를 건드려보는 거리에서 당신이 돌아보았을 때 종말을 전시하는 비엔날레. 당신이 이미 그것을 돌아보았을 때는 종말이 가까웠잖아요. 이게 종말을 전시하는 비엔날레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현수막이 펄럭인다면은 여기가 세상 끝이니까 그때 이미 이것을 만나질 않고 이거에 대한 해결을 하지 않았을 때는 세상이 끝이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하늘에서 윙윙 벌이 쏟아지니까 더 움직일 수 없으니까 재난경보음이 울리는 미술관에서 한번 봐요, 우리. 하늘에서 윙윙 벌이 쏟아지니까 무슨 말이에요?
벌이 떼죽음을 당한 것처럼 그 다른 벌, 그러니까 뭐 유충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바이러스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어떤 기이한 벌레들이 될 수도 있고, 이상한 곤충들, 기이한 현상들, 그런 거를 더 움직일 수 없으니까 바이러스나 어떤 재난으로 인해서 움직일 수가 없이 꽉 매몰된 상황 같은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재난경보음에 울리는 미술관이라는 건 우리 지구촌 곳곳에서 벌어지는 기이한 현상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런 스펙타클한 광경들이 어떻게 보면 땅이 뒤집혀 생긴 아름다운 추상화, 그런 미술관이지 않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하늘에서 윙윙 벌이 쏟아지니까 그 이제 재난의 시작이잖아요, 이게요, 전부가.
네, 네,
그러면은 벌이 수, 그 수분을 하질 않으면 나무의 열매라든가 곡식이라든가 이게 전혀 그 열릴 수가 없잖아요. 결국은 굶어 죽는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네, 네, 네,
벌이 수분을 안 해준다면은. 예, 곡식도 없고 과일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럼 동물도 죽고 사람도 죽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그러니까 벌이 윙윙 쏟아지니까 더 움직일 수 없으니까 재난경보음. 이미 이제 이건 재난경보음까지 간 거잖아요.
네,
그 미술관. 미술관이란 게 결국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미술관인 거야, 이게요.
네.
예. 그래서 한번 봐요, 우리. 밖에서 보자고 해서 미안해요. 살아있는 당신 해골을 오래 관람해서 미안해요. 밖에서 보자는 것은 뭐예요? 저기 지구 끝에 가서 이렇게 인공위성으로 한번 보자고 해서 미안해요. 이렇게도 되잖아요. 지구를 한번 정확히.
이 지구를 떠나서 지구를 보자고 해서 미안해요.
응? 예.
이런 말도 되겠죠. 네, 네,
그러다가 우리가 영원히 지구를 떠나서 어디 가서 살 거냐 이거죠.
그렇죠.
예. 살아있는 당신 해골을 오래 관람해서 미안해요. 인공위성으로 들여다보니까 참 엉망인 거야. 이게 오존층이고 뭐고 전부가요.
네, 네.
그래서 창밖은 뿌옇고, 드디어 얘가 창밖은 뿌옇고 하면서 이게 환경오염, 이게 환경오염이란 말을 창밖은 뿌옇고 이렇게 여기다가 예시를 해놨잖아요.
오염된 대기. 예.
우린 더 이상 알아볼 수 없으니까 딱 한 번만 만나요. 이 환경 문제를 어떻게 할 것입니까? 저는 이렇게 일단은 봤어요. 선생님이 봤던 그, 그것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아니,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렇게 또 봤을 것 같아요. 그 못 만나는 상황, 헤어진 연인에 대한 어떤 그리움, 음, 이런 것들로도 봤을 것 같아요.
예.
그 아까 음,
등에 붙은 꿀벌은 비상구로 날려준다는 것은 꿀벌이란 것이 그 허니문이라 해갖고 둘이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랑으로 볼 수가 있잖아요.
사랑으로도 볼 수가 있고 내- 나한테 부여된 매일매일의 어떤 그 일상들 그런 걸로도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아직 돈이 없어서 미안하다는 건 내가 준비가 안 됐다는 거죠.
예.
현실적으로. 그 다음에 옷에 불을 질러서 미안하다는 거는 옷이라는 거는 예의잖아요. 내가 어딘가를 그 그러니까 이것도 준비가 안 됐다는 말 같아요. 옷이 있어도 불을 질렀다는 건 옷이 잘 차려진 옷이 있을 수 있었는데 그 옷이 없어졌다라는 그런 얘기 같고 내가 박을 깨뜨렸다는 얘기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나의 실수에 대한 그런 미안한 마음이 담겨 있는 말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울먹이며 복음서를 읽는 세기말 사람들이 저마다의 사연을 가지고 이제 참고서 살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기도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잘 안 풀리는 부분에 대해서 원한도 갖고 저주도 이제 하고 그런 이제 세기말적인 그렇게 혼란스러운 거를 안고 자기 사연들을 각자가 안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땅이 뒤집혀 생긴 아름다운 추상화. 내가 원한 거는 아니었지만, 그러니까 아름답지 않은 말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한 그런 행복한 그림이 아니었지만, 어, 네.
예, 뒤집혔으니까 완전히 반대의 그림이진 거지, 지금은.
네, 반대 그림인데, 뭐 이것도 그냥 살아가고 있다, 살만하다. 그래서 너가 얼마나 잘 견디고 사는지 한번 보자. 당신이 돌아봤을 때 종말을 전시한 비엔날레. 그렇게 열심히 살면, 살아서 이제 결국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종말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항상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자신대로, 자기가 뜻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제대로 살고 있지 못하는 게 그냥 전시돼 있는 비엔날레 같은 거다. 내 삶이라는 거, 너의 삶이라는 게. 그래서 현수막이 펄럭인다는 거는 어떤 거를 그 광고하는 건데 이게 마치 결혼식을 하는 그런 거는 아닌 느낌이고 장래에 대한 느낌이에요. 현수막이라는 건 장래의 현수막. 여기가 세상 끝이니까. 그 다음에 하늘에서 윙윙 벌이 쏟아졌으니까 더 움직일 수 없으니까. 이제 많은 사연들이 있지만은 벌이 쏟아지고 비가 내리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펼쳐지지만은, 그러니까 벌이 쏟아진다는 거는 수분을 하기 위해서 먹이를 자기 찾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다들. 어, 그런 것처럼 개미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고 벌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벌은 하늘을 날아다니니까 그래서 이 하늘을 다 점령을 한 거예요. 벌이 잠자리와도 같이. 예.
쏟아진다는 것은 죽어서 쏟아진다는 말 아니에요?
그러기도 한데 내가 있을 위치는 정확히 없다. 세상에 버티고 이렇게 움팍하니 포근하게 기대어 숨쉴 만한 곳이 없다라는 의미로 보이기도 해요. 쏟아진다는 말이. 그래서 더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재난경보음이 울리는 미술관. 하루하루 그렇게 살다가 보면은 내가 매몰돼서 이제 언제 죽을지 모를 날, 죽을 날을 기다려놓고 사는 것처럼 되는 거지 않느냐. 한번 봐요, 우리. 그런 뜻으로도 보이고, 예,
그 여기 그 하늘에서 벌이 윙윙 쏟아지니까 더 움직일 수 없으니까 하는 말은 이게 벌이 쏟아져서 죽는다는 의미로 보여요. 왜냐하면 더 움직일 수 없으니까 이렇게 말했고, 그러니까 이것이 더 그 좋은 의미로 이야기했다면 하늘에서 벌이 훨훨 날아가니까, 윙윙 날아가니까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리고 더 움직일 수 없다고 하지 말고 더 활발하게 움직여가는 그런 말로 이걸 하고 재난경보음이라는 이런 말이 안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것은 죽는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네. 죽어가는 그런, 안 좋은 의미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만나야 되는데 제대로 꿈이나 행복을 이루지 못하고 그냥 매몰돼서 거기서 그렇게 죽어가고 있다. 그래서 창밖도 뿌옇고 이렇게 나이 들면 더 이상 예전에 뿌연 그 어떤 이상이나 꿈, 사랑, 행복 이런 게 남아있어서 더 이상 알아볼 수 없다. 딱 한 번만 만나자. 그런 자기의 희망이라든가 어떤 바라고자 하는 이상이라든가 욕망. 그러니까 시인 같으면 어떤 좋은 시에 대한, 예, 멋진 시에 대한 그런 게 될 수도 있고, 연구자 같은 경우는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그 목표를 이룬 거, 성과가 나온 게 될 수도 있겠고, 예.
그런데 이 시에 대해서 뭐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한번 보셨더랬어요? 대체 뭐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놨나요?
예, 이해가 안 되신다고.
이게요?
그, 예, 미래파 시에 대한 비판을 좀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시는 공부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음, 음, 괜찮은 시인데요, 환경시로서는 이거 저 상당히 괜찮게 잘 썼다고 보이네요.
지금 환경시로 안 봐도 상당히 좋았어요.
어, 왜 느낌이 괜찮은 시예요?
저는 이 시가.
좋은 시네요.
잘 짜여져 있고요.
음,
이게 배치가 잘 돼 있고, 어, 시로서는 찬사를 <laughs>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훌륭한 시죠.
예. 어디서 이런 시는 참 잘 갖고 와요.
예.